23년 시혹스의 개막전 경기에 다녀왔습니다. 신난 발걸음과 신난 얼굴이 아직도 인상적이네요. 저는 경기 후에 바로 출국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방을 들고 갔는데 가방을 경기장에 들고 갈 수 없어서 저는 락커 서비스를 이용했고 락커는 가방당 10달러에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개막전이라 그런지 경기장을 찾아주었고, 아, 지금 봐도 정말 아직 설레고 램스 팬이 눈에 거슬리네요. 기아가 주최하는 이벤트도 참여를 했는데 저 친구는 좀 잘 못 던지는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멋있게 공을 던졌고 3개 중에 하나만 넣으면 됐었는데 저는 두 번째 공을 넣어서 경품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기날 빠질 수 없는 게 있는데요. 바로 드럼라인입니다. 이렇게 시혹스의 드럼라인 블루 썬더는 경기장 주변이라든가 술집 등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공연을 해주는데요. 정말 멋있고 경기장 주변의 분위기를 돋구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사람들 인파를 지나서 다니다 보면 이렇게 tailgating을 하는 곳이 있는데 저도 잠깐 들어가서 맥주 한잔 얻어먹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이게 주변을 이제 배회를 하다가 경기장을 입장을 했는데 티켓을 구매를 하면은 시혹스 어플로 보내주고 이렇게 따봉 한번 날려주고 경기장에 들어왔는데요. 이날은 개막전이라 시혹스에서 저 하얀색 타올 5만 장을 무료로 배포하는 이벤트를 했는데 저도 이 타올 받기 위해 평소보다 조금 일찍 들어왔고 타올을 2장을 받아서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도 경기장 내부에 정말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저도 이날 프로 샵에 가서 유니폼도 하나 사고 뭐 기념품도 또 살까 했는데 줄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아쉽게 프로 샵에 들어갈 시간조차 없었고, 그리고 뭐 음식을 사는데도 최소한 15분은 줄을 섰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뭐 식당도 굉장히 많았고 했는데도 참 이렇게 좀 구경을 하다가 1층에 나와가지고 이제 경기장을 봤는데, 와, 여기는 뭐 인당 거의 500불 가까이 되는 티켓 가격이라 뭐 티켓을 구매할 엄두도 안 났고 이렇게 잠깐 나와서 공기만 쐬고 들어갔고 이제 저희 자리로 올라가는데 이렇게 경기장 시작 전부터 열심히 응원을 펼치는 팬들 덕분에 저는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3층으로 올라왔는데도 정말 인파가 어마어마했고 여기서 피자랑 맥주를 사가지고 자리로 올라가가지고 이제 경기를 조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laughs> 저의 엉덩이가 보이는데 이렇게 조금 이제 시혹스 경기장이 각도가 굉장히 높게 건설이 돼가지고 위에서도 잘 보이게 설계가 되었는데 아쉬운 점은 이제 올라갈 때 너무 힘들다는 점, 대신 이렇게 올라오면은 경기장이 생각보다 잘 보이고 경기를 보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가격적인 거를 생각해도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경기가 안 보이면 어떨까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뭐 티켓을 구매하셔도 경기 관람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조금 경기를 기다려보다 보면은 이제 선수들 입장, 원정팀 먼저 입장을 하는데 저도 힘차게 야유를 퍼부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원정팀이 먼저 입장을 하면은 다음은 이제 시혹스 홈팀 차례죠. 이제 홈팀이 나올 차례가 되면은 관중들도 이렇게 다 일어서는데 8개월간의 기다림을 끝내는 일어섬이고, 저도 이때 너무 흥분을 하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금 영상으로 다시 봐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이렇게 선수들이 먼저 전체적으로 입장을 하고, 시혹스는 홈 경기에 따라 어쩔 때는 이제 offense starting, defense starting을 따로 한 명씩 소개를 해주는데 이날은 디펜스를 소개를 해주는 날이었습니다. 한 명씩 이름을 부르고 선수들이 한 명씩 저렇게 사이드라인 밖으로 이제 뛰어나오는데, 저때 너무나도 멋있고 흥분이 되는데, 이날 선수 소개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10명의 소개가 다 끝난 후 마지막 선수인 바비 와그너가 있는데요. 바비 와그너 같은 경우에는 램스에 1년 갔다가 시혹스에 올해 돌아오면서 이제 처음으로 다시 선을 보이게 되었는데, 와, 관중들이 와그너가 소개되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함성을 보내주었습니다. 이렇게 선수 소개를 한 뒤에는 미국 국가가 이제 울려 퍼졌는데요. 시애틀에 주둔 중인 해군에서 이렇게 한 분을 초빙을 해가지고 미국 국가를 부르는데, 정말 노래를 너무 잘하셔서 제가 다 소름이 돋았습니다. 국가 제창이 끝난 뒤에는 선수들은 모여서 다시 한번 하이프를 올리고 이제 팬들을 위해 다시 한번 경기 직전에 하이프를 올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팬덱에서 트래비스 깃발을 올리는 행사를 하는데 이 행사에는 주로 구단주라든가 전설적인 시혹스의 선수 아니면 지역의 유명인 등을 불러서 이제 깃발을 올리는 행사를 하는데 저도 언젠가는 경기 전에 저 깃발을 한번 꼭 올려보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기회가 되려나는 모르겠습니다. 저렇게 깃발을 올리는 순간 팬들은 모두 환호를 하고 이제 선수들도 그렇고 팬들도 경기에 준비를 됐다, 이제 경기를 시작하는 일만 남았다라는 순서로 저도 이 순간에 굉장히 좋아하고 지금 영상으로 봐도 정말 다시 심장 뛰고 짜릿짜릿한 순간이네요. 그리고 드디어 킥오프에 들어갑니다. 2024년 첫 번째 플레이는 램스의 킥오프로 시작이 되었고 이렇게 긴 시즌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렇게 전반전에 offense에서 아쉬운 장면이 나오면 팬분들도 함께 호흡을 하고 저도 함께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시혹스는 시끄러운 홈팬들로 유명을 하죠. 이렇게 상대의 공격 상황에서는 소리를 질러서 상대의 커뮤니케이션을 방해하는데 저렇게 열정적인 팬분들이 있는데 저도 어떻게 소리를 안 지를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잠깐 핸드폰 보면은 소리 지르라고 주변에서도 눈치를 줘서 정말 목이 쉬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경기장입니다.
이렇게 하프타임에는 시애틀 출신의 밴드를 초청해서 공연을 하는데 저는 누군지 잘 몰라서 화장실도 가고 음식도 조금 더 사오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후반전에서 다시 팬분들은 더 열심히 응원하고 저도 열심히 응원을 했지만 이 경기는 너무나도 실망스럽게도 시혹스가 30대 13으로 최악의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졌고, 저는 이제 경기 뭐 끝나기 한 4분 전쯤 미리 나왔는데 지금 봐도 너무너무 열받고 이게 이런 경기를 펼쳐야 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슬프고 아쉬웠던 순간이었는데, 저 말고도 이제 시혹스 팬분들도 이렇게 경기 끝나기 전에 많이 나오시고 아쉬움과 험한 말씀들을 하면서 경기장 밖으로 나오는 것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저는 이렇게 4박 5일간의 미국 여행을 마치고 공항으로 돌아갔는데요. 경기는 물론 아쉬웠지만 저는 언젠가 또 기회가 되면은 루멘필드에 방문해서 12스로 시혹스를 열심히 응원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